노란봉투법이 그럼 제정된 이유를 간단하게 말하면 기업들이 이때까지 반칙해왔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 반칙을 해봤기 때문에 변칙적인 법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무슨 세계 유례 없는 법이니 뭐 자꾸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세계 유례 없는 짓을 한 거야.
이 대통령 기사입니다.
네, 이 대통령 노란봉투법 입법 의지 재확인, 선진국 수준 맞춰야.
네, 지금 노동 관련해서 어, 노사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원칙적이고 실용적인 입장을 계속 흔들림 없이 견지하고 있는 가운데 아주 안타까운 사건 사고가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네, 일곱 명 사상 철도 사고에 기관사 출신 김영훈 장관 후진적 사고 강력한 책임 물을 것이다.
음, 이게 뭐 경고 앱이 있었다는데도, 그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뉴스원.
정청래 청도 철도 사고 희생자 조문, 사고 원인 철저하게 규명.
네, 이거 가지고 또 뭐 정청래 당 대표가 이런 큰 사고 참사 현장에 가는 게 당연하잖아요.
네.
더구나 정청래 대표는 현장형 정치인이잖아.
음, 음.
그거 가지고 또 뭐 이상 야릇한 뭐 얘기들을 만드는데
어, 그래요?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왜 이 일 안 하냐? 이 일 빨리 해라.
음.
뭐 이런 걸로 논쟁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논쟁의 구체적인 내용은 저희가 이 성스러운 고발뉴스 시청자 달고나님들 앞에서는 굳이 거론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만 가짜뉴스는 우리가 혼내줍니다. 자, 조선일보
네, 어, 이재명 대통령 기업인 애썼다 하면서도 반기업법엔 동의, 헷갈리는 재개.
반기업법이 뭐야? 봤더니 뭐 노란봉투법이라든가 무슨 뭐 산업체 재해를
노란봉투?
음.
없애기 위한 그런 법안들에 대해서 이거를 왜 이게 반기업법이죠? 그게?
그러니까 이게 하, 참
이게 워딩 쓰는 거 보소, 조선일보.
조선일보는 정말 사악해요, 사악해.
음흠.
그 권성동이 예전에 노란봉투법을 보고 황건적법이라 그랬잖아요.
황건적.
예, 도적들을 키우는 법이다.
에?
아이, 노동자들이 파업을 하면 그게 도적대다.
이거 헌법적 권리잖아.
그러니까요. 이제 그런 시각, 이게 네이밍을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노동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것이 마치 기업의 이익과 상반되는 것처럼 자꾸 프레임 만든다는 거죠.
음흠.
노동자들이 건전하게 사업장에서 일할 수 있고 지속 가능하게 임금을 잘 받아야 구매력에 있어서 기업들이 생산하는 물건을 살 수 있는 여력이 되고 그게 성장 동력이 되는 거지.
그럼요.
노동자를 보호해주면 그건 반기업이다 이래버리면 맨날 노동자 두드려 패고 때려 죽이던 칠십 년대, 육십 년대 그 낙후된 노동 환경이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조선일보는. 하여튼 얘네들은 기본이 안 됐어요.
그리고 노동 환경이 안정돼야 자본에도 이로운 거 아닙니까?
그럼요. 예.
그거 다 노동자들이 돈 버는 건데, 여기 보면 조선일보 김태준 기자는 노동자 아니냐?
음.
어?
그러니까요.
너 자본 있으면은 신문 차리면 되잖아. 자본 없어서 지금 기자질 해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음.
김태훈, 김태준.
참.
이게, 이게 노동인가 보죠, 본인에게.
하, 이런,
<laughs> 이런 기사를.
아, 그 노동이 아니지.
기레기, 기레기지.
그건 테러지, 테러.
네.
어?
어, 기러기, 기레기지.
자, 이게 뉴시스도 큰 차이가 없어요.
음.
네, 경제계 우려에도 노란봉투법 예정대로 처리한다는 여당, 수정 불가 절차대로 처리.
네, 노란봉투법. 자, 국민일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의 기득권 카르텔이 그대로 신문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네.
노란봉투법 밀어붙이면서 투자 요구 이율 배반 아닌가.
이게 왜 이율배반이지? 밥 먹으면서 똥 싸면은 그 이율배반이야? 그건 다 길항을 통해서 서로 굴러가기 위한 작용인 거거든요.
네.
에?
근데 이게 노랑봉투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이렇게 얘기하는지 저 굉장히 의문인 게 아예 알려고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해하고 싶지 않은 거지. 네. 그렇죠.
근데 노랑봉투법의 핵심 골자 두 가지예요. 아니 그 파업을 했을 때 손해배상을 과도하게 하지 말고 지금 연대 책임으로 무조건 참여한 사람들은 모든 사람이 연대 책임이거든요.
음흠.
그러지 말고 각자 노동자가 폭행이라든지 파괴적인 행동을 했을 때 행동한 만큼만 책임지게 해라. 너네들 다 공범이니까 연대 책임져.
음.
수십억씩 다 연대 책임에 이래버리면 개인 재산 전부 다 가압류되고 폐가망신한단 말이에요.
음흠.
그러니까 자기가 한 만큼만 책임져라. 정말 잘못했을 때 책임져야 하는 일본인 거고, 우리나라처럼 원청 하청 막 불법 파견 막 이런 식으로 대기업들이 직접 고용 안 하고 위험한 일은 자꾸 영세한 회사에다가 외주 주고 이런 일이 많잖아요.
음흠. 하청에 지하청 넘어가죠.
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다 위장이니까 이 근로자들을 보호할 의무 같은 걸 행사 안 할, 어, 이행을 안 하려고 하는 대기업들의 이상한 변칙적인 반칙이니까 그럴 때에는 밑에 있는 이상한 하청업체를 동원하더라도 이건 원청이 고용한 것으로 간주를 해서 쟁의행위도 원청에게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파업도 원청에 대해서 할 수 있도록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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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안 당해보면 모르는 거야.
예.
우리 아버지가 산업체에서 일하다 돌아가셨어. 그러면 사장 나오라 그래.
네.
우리 짜장면 집 가서 바퀴벌레 나와도 야! 사장 나오라 그래. 그러잖아.
그렇죠.
근데 원청에 하청, 지하청 들어가 있으면 분명히 사람이 거기서 일하다 죽었는데 사장 나오라 그러면 안 나와.
음.
없대요, 사장이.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사장 나오게 하는 법이야, 이게.
그렇게 맞습니다. 노란봉투법이 그럼 제정된 이유를 간단하게 말하면 기업들이 이때까지 반칙해왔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 반칙을 해왔기 때문에 변칙적인 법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무슨 세계 유례 없는 법이니 뭐 자꾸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세계 유례 없는 짓을 한 거야.
네.
처음부터.
아, 우리 강수영 변호사님 입법 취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법률가로서 짚어주셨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려야죠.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아, 오랜만에 제대로 짚어주셨어요.
과찬, 과찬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조선일보 조금만 더 갑시다. 지금 어, 이 시각 현재 조선일보, 아, 이제 바꿨네. 조금 전에 제가 박제를 해놨어요. 요건데 썸네일 헤드라인 한번 봅시다. 좌측 거는
에, 그들만의 판결, 그들 뇌물 김용 보석 석방, 민주 무죄 주장.
네, 이건 보석으로 석방된 거예요.
음.
그럼 그들만의 판결이 아니지. 법원이 판결했는데 법원이 민주당입니까?
예.
그냥 이거 법대로 판결한 겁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오른쪽 보면
그들만의 리그, 국힘 당대표 선거 시청률 일 점 이 퍼센트, 오늘부터 투표.
근데 지금 이십이일 날 지금 결선인데, 어, 뭔가 이렇게 언론처럼 보이려고, 예?
음. 네.
지금 뭐 내란당 이제 전당대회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을 취했어요.
네.
그도 그럴 만한 것이 윤석열을 지금 껴안는 분위기로 가고 있으니 그건 그들만의 리그가 맞죠.
음. 어, 예. 예, 저한길이 면접을 보고 앉았어, 지금.
내란 세력. 그렇죠.
예.
그런데 좌측은 그들만의 판결. 이게 이제 전형적인 조선일보의 양비론이거든요.
음.
양비론.
그렇죠.
니, 너희들도 잘못됐고 얘들도 잘못됐어.
양비론이죠. 음.
근데 이게 동가의 동질의 비교 대상이면 뭐 그래도 돼.
어. 예.
근데 이거는 그들만의 리그, 내란당의 정말 후한무치한 전당대회는 비판할 수 있으나 합법적으로 석방, 석방도 아니고 보석이잖아 지금.
네. 음.
예?
네.
보석으로 나온 거에 대해서 그들만의 판결이라고 동질 같은 수준으로 비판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지금 보수 쪽이 국민의힘 쪽이 전당대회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개혁도 제대로 진행되고 했으면은 그걸 띄우면 되는데 지금 보수 유권자들도 국민의힘을 정말 진절머리 나 하잖아요.
음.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조선일보 이런 메시지는 아, 그렇지.
음.
꼴 보기 싫지. 그래도 민주당이 더 밉다.
음.
잘 생각해봐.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어봐.
음.
국민의힘 마음에 안 드는 건 나도 알아. 근데 민주당이 더 나빠. 제대로 생각해.
그렇지.
이 메시지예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clears throat> 말씀하신 것처럼 타겟이 내란당이 아니라 민주당과 민주 세력을 잡고 있는 겁니다.
예. 음.
타겟으로.
얘네 더 나빠.
그렇죠.
예.
자, 그런가 하면은 요 광고 생각나십니까? 조선일보에 연달아 게재됐던 이른바 헌법재판관 토벌 광고입니다.
음.
한번 볼까요?
헌법재판관들이 모조리 종북 좌파편에서 불법 재판을 강행하고 있음이 드러났다.
그래서 이재명,
이재명 일당의 반란으로 헌정이 무너졌다.
그래서
애국 국민 후원 아래 윤 대통령은 일어나 반역 헌재 재판관을 토벌해야 한다.
그러면서 자유민주 애국민이여 일어나라. 이재명과 민노총, 반란군과의 전쟁이다. 광화문광장과 헌법재판소에 집결해서 뭐 이렇게 어, 토벌하자 뭐 이런 내용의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내란 선동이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정확한 내란 선동이죠. 헌법재판소는 헌법이 근거를 두고 있는 국가기관인 거고 국가기관을 다수의 힘으로 군중들의 힘으로 해체시키고 토벌하자라는 거는 정확한 국헌 문란의 목적입니다.
음. 음.
이게 예, 다수의 힘으로 헌법기관을 무력화시키는 것.
그죠?
그게 바로 내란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
네.
자, 이 조선일보는 거의 전면 광고를 수차례 걸쳐서 자신들의 지면에다 올렸는데 그것도 돈을 받고, 이건 그냥 광고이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책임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음. 그렇지 않죠.
이게 예를 들면은 뭐 우리 포털이나 게시판 운영자가 막 다른 사람 계속 명예훼손하고 비난하고 허위사실 올라오는데 그걸 계속 반복해서 그냥 방치하고 삭제도 안 하고 내버려 두면 방조범으로 처벌됩니다.
음, 음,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내 견해는 아닌 오피니언 뭐 광고라고 하더라도 이걸 계속 실어주면은 야, 이건 명백한 범죄인데 이 자체가 글 자체가 방조죠.
음, 음,
이게 도와주는 거에 되는 거니까.
음. 자, 여러분들 하물며 저희 같은 유튜브 채널에서도 남을 해코지하거나 사회 악에 해당되는 내용을 광고라는 이름으로 제안을 받았을 때 절대 게재하지 않습니다.
예. 네. 어, 예.
하물며 유튜브 채널에서도. 근데 소위 말하면 대한민국의 신문이라는 것은 공중파와 마찬가지로 사회적 공기로서 취급받고 공적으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네.
세금, 혈세로 지원을 받고 있는 사실상 공영신문 체제예요, 대한민국은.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거기서 자신들의 지면의 신뢰도를 이용해서 거액의 억대 돈을 받고 광고를 실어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두 가지 범죄죠. 하나는 내란을 선동한 범죄에다가 내란을 선동하는 과정에서 금원을 취했잖아. 돈을 얻었잖아.
어, 네.
그럼 이것도 불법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방조범 받았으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건 대단히 중한 위법 행위이고 상식적으로 봤을 때 신문사 허가가 폐지되는 게 맞지요.
음. 그렇습니다.
예전에 김엄마가
네.
음.
그 평화나무였나?
김엄마가 누군지 좀 얘기해 주세요.
김용민 목사님이기도 하고 이제 피디님이기도 한데 김용민 <laughs> 티비에서 조선일보에 조선일보가 이런 짓을 하도 많이 하니까 그래놓고 이제 우리는 광고였다 그냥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laughs> 그럼 우리가 우리 방송도 광고를 해주라 이러고 우리가 돈을 줄 테니까 광고를 해주라라고 했는데 계속 거절했다고 합니다.
목사. 네. 네네. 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아.
음.
그들도 <laughs>
그 중간을 그, 수, 저, 잡아주기 위해서라도, 비례를 맞추기 위해서라도 그 반대 광고를 내겠다라고
음. 그렇죠.
음, 네, 근데 안 받아줬다고.
했다는 거구나. 김용민 목사가.
네, 돈은 너네가 다 뭐 몇, 몇 천만 원이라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우, 그래요. 몇 천만 원이면.
네, 근데 뭐 내겠다라고 했는데도 안 된다.
예. 그러니까.
음.
이건 취사 선택을 한 거지. 그 과정에 정치적 행위가 또 개입이 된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마땅히 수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자, 우리 양문석 의원께서 문제 제기했어요.
그럼요, 그럼요.
네, 문체부 장관 헌법재판관 토벌 조선일보 의견 광고에 신중해야.
어.
네, 양문석 민주당 의원은 문체부가 서울시의 조선일보 등록 취소 입장을 전해야 한다.
하, 지금 조선일보와 관련돼서 문제 제기하는 의원은 양문석 의원밖에 없어.
음.
음.
근데 지금 안타깝게도 우리 양문석 의원이 뭐 그래서는 안 되겠습니다만 의원직 박탈 위기에 있어요.
음.
예.
예, 이제 대법원의 계류 중인데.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하는 짓은 본인들에게 이렇게 적대적이라고 생각되는 의원들이나 뭐 그런 유명인들을 악마화하는 거.
음,
예, 유일하게 하는 일이죠.
음. 그러니까요. 어, 양문석 의원, 어, 유일하게 언론개혁의 관점에서 조선일보와 맞상대하고 있는, 예, 대표 선수인데 너무나 지당한 질의를 했어요.
예전부터 그죠?
누구에게? 문체부, 문체부 장관에게.
예.
이거는 등록 취소 입장 전해야 된다 라고 얘기했는데 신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원칙론에 입각한 답변에 그쳤다.
음.
음.
근데 뭐 그 나름대로 진일보한 답변이긴 한데요. 좀 더 들어볼게요.
네, 언론사가 사회적으로 논란이 될 만한 광고를 게재하는 것에 대해서 신중해야 한다는 말씀에 동의한다면서도 신문법상 신문의 발행 정지나 등록 취소의 제재 업무는 시도지사 소관이다.
음.
어떻게 다뤄야 할지 챙겨보겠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두 가지 잘못된 말씀을 하셨네요. 최희영 장관께서.
네.
사회적 논란이 될 만한 광고가 아니에요. 이거는.
음.
사회적으로 위해가 되는 광고인 거죠.
예. 광고 자체가 범죄 행위입니다.
그렇지요.
네.
그리고 어떻게 다뤄야 될지 챙겨보는 수준에서 하면 안 되죠. 이거는 흔히 공직자들이 안 하겠다는 취지의 답변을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네.
이건 적극적으로 어, 챙겨서 보고하겠다라고 말하는 게 옳습니다.
안 하겠다는 얘기로 들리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좀 말씀하신 대로요.
네.
만약에 신문 광고에 누군가가 자기가 만든 딥페이크물을 갖다 실어달라. 나 일억 줄게.
음.
그랬을 때 신문사가 뭐, 뭐가 됐든 일억이야? Thank you. 실어줄게. 이렇게 했다면 그건 그 자체로 명백하게 해악인 거고 그걸 딥페이크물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 자체가 시청 자체가 범죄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음.
지금. 근데 이거는 내란 선동행위란 말이죠.
그 딥페이크보다 뭐 경중을 비교하는 건 그렇습니다만 공동체 전체의 관점에서 봤을 때 훨씬 위해를 받는 거죠.
예. 저는 이게 그럼요. 저는 내란 선동행위가 훨씬 더 중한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음.
딥페이크물을 시청하는 것보다 실제 법정형 자체가 그렇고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죄질을 똑같이 생각해야 되는데 감각적으로 그냥 윤리적으로 시각에서 미간이 찌푸려지는 건 그건 심각한 거고 내란 선동 이런 거는 그건 다툼의 여지가 좀 있고 좀 뭐 너무 무거운 거니까 그건 좀 신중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이렇게 물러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입장들이 적어도 내란 극복과 새로운 대한민국을 주창하고 어, 지난주에 국민으로부터 임명장을 받은 이재명 정부의 각료가 할 발언은 아닌 거지.
내란 선동에서는. 예. 예. 네. 좀 아쉽습니다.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불법으로 사료됩니다 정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맞습니다. 네.
아, 참.
아쉽습니다.
계속 우리가 최희영 장관 나올 때마다 계속 이렇게 쓴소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구독 함께 해주셔야 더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다는 거.